독일어 오류 마스터 강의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. 자, 지금까지 이런 책이 없었어요. 한국인을 대상으로 맞춤으로 나온 이런 교재가 나왔습니다. 이 책은 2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교수님들이 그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지긴 알짜배기 책입니다. 또 독일어 교육계에 오랫동안 또 계셨었던 원어민 교수님이 또 같이 함께 참여하셔서 쓴 책이니까요. 여러분들의 독일어 오류 마스터가 되는 길 제가 앞으로 차근차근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의 머릿속 머리 안은요, 일단 한국어로 가득 차 있습니다. 태어날 때부터 한국어로 시작하여서 한국어 체계로 머리 안을 만들어 놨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한국어 머리로 돼 있는 이런 상황 안에서 독일어를 배우려고 하면 이게 탁탁 맞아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. 어떻게 하면 독일어가 잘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그것을 제안 드리려고 합니다. 더 문제는요, 뭐가 있냐면 잘못된 줄도 모르고 쓰고 있는 그런 오류들이 문제입니다. 저희는 그런 오류들을 바이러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중고급 학습자들에게는요, 잘못된 것을 고칠 수 있게 백신으로 제공을 해드리고, 또 초급 학습자들에게는 그런 부분들을 예방할 수 있도록, 앞으로 다시는 그렇게 안 쓸 수 있게 예방드리는 차원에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그러니까 중고급 학습자 분들께서는요, 아, eins라고 써져 있으니까 나는 안 봐도 되겠네? 그렇지 않아요. 네, A eins 때부터 계속 잘못 써왔었던 것들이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A eins, A zwei 다 보셔야 됩니다. 네, 그리고 초급 학습자 같은 경우는요, 어렵다고 생각 드시는 부분은 아, 앞으로 이런 걸 만날 수 있겠구나 정도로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가 주시고요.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열심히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문법적인 오류가 무엇이 있는지를 살펴보고요. 그 다음은 독일어에서 사용하는 그런 문장 부호가 있거든요. 그런 부호들 누가 딱 설명해 주지 않잖아요. 그래서 또 정서법 오류에 대해서 준비를 해보았고요. 그 다음은 독일어가 그러니까 이런 독일어 있고 이런 독일어가 이거 두 개 비슷한 거 아닌가? 네, 이렇게 독일어 자체를 헷갈려 할 때 어휘 선택의 문제에 있어서의 오류를 잡아드리려고 또 준비해보았습니다. 그 다음은 우리가 배워둔 이미 있는 한국어 혹은 아니면 어릴 때부터 배워왔던 영어 이런 것들 때문에 또 독일어 배우는 걸 방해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간섭에 의한 오류도 잡아두었고요. 또 독일의 문화를 잘 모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오류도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까지 다 잡아두었습니다. 자, 그런데요. 자, 여러분들 문법 같은 경우는 저 지금 이제 막 독일어 시작했는데 아직 문법을 잘 몰라요. 이러시는 분들은요, 이렇게 3장부터 3, 4, 5 공부 이렇게 이어서 하시다가 1, 2 이렇게 공부를 이어서 하시면은요, 공부하는 그 진도, 속도랑 맞춰서 공부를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3, 4, 5, 1, 2 이렇게 이어서 공부해 주시면 되겠고요. 이 쓰기와 말하기는 당연히 일상생활에서도 너무 중요한데요. 또한 독일어 능력 시험, 시험을 볼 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특히 이제 한국인들한테는 굉장히 쥐약이에요. 되게 어려워들 하십니다. 예, 그런데 이 쓰기 말하기가 어려운 이유가 왜 그러냐면 내가 틀리나 안 틀렸나 이거 자체를 잘 분간을 못하니까 또 어려워하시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들을 보시면 아, 그거 내가 틀리고 있었구나를 명확하게 알고, 아, 이제 안 그러면 되는구나를 확실하게 알고 나면 자신감이 붙어서 이 쓰기 말하기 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각각의 강의마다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. 네, 이런 강의들이 총 98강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. 하나당 한 10분씩 정도 되니까 98번을 들으시면은 어느새 오류 마스터가 되어 계실 건데요. 자, 먼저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. 그 전에 배웠었던 것을 잘 알고 계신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고요. 그 다음, 아, 내가 그동안 이거 잘못 쓰고 있었구나, 오류였구나, 이런 걸 알아차리는 시간을 갖고요. 알아차렸으면 이제 고쳐야 되겠죠. 왜 잘못됐는지 오류 처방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그 오류 처방이 적용돼서 고칠 수 있는지 확인을 미션 클리어에서 하게 되고요. 특별히 고득점 확률 높이기라는 부분을 또 추가로 준비를 하였는데요. 여러분들이 그냥 시험을 간당간당하게 겨우 붙는 게 아니라 자신감 넘치게 확실히 이걸 제대로 알고 높은 점수대로 잘 시험에 합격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고득점 확률 높이기 부분을 추가로 더 강의에서는 보충을 하였고요. 그리고 연습 문제로 여러분들의 실력이 탄탄하게 고정되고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연습 문제까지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연습을 할 생각을 하니 와, 여러분들의 실력이 막 쑥쑥쑥 늘어날 게 예상이 되시죠? 네, 게다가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원어민 교수로서 일을 또 오랫동안 하신 선생님께서 직접 여러분들께 설명하듯이 그렇게 녹음을 해주셨어요. 1강부터 98강까지 일일이 모든 내용이 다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. 그것도 꼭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독일어를 독일어스럽게 배울 수 있는 기회니까요. 이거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. 여기 홈페이지에서 자료실에서 무료로 다운이 가능합니다. 이거 들으시면서 근데 듣는데 뭐라고 그 단어 잘 모르겠어요. 막 이러실 수 있잖아요. 그럴 것 같아서 저희가 일일이 교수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는지를 다 적어놨어요. 그게 맨 뒤에 원어로 되어 있습니다. 그거 보시면서 공부해 보시면 또한 도움이 크게 되실 겁니다. 이렇게 알찬 책이 있을 수 있을까요? 이렇게 공부하고 나면 야, 오류 마스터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죠? 자, 여러분들 독일어 오류 마스터 되는 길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저 따라와 주시고요. 저희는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. Tschüss! 독일어 오류 마스터가 되는 길을 저희가 다시 할게요.
네.
잠시만요. 준비해 두었으니까 어떻게 해? 다시 해도 될까요?
네.
끝!